오늘도 레식을 하고 있습니다. 캐주얼을 아주 가볍게 돌리고 있는데 일단 디퓨저가 계단 앞에 바로 다운이 돼가지고 죽기 위해서 drone을 굴리는데 적이 계단에서 지키고 있네요. 계단에 있는 친구가 훨씬 유리한 각이니까 일단 연막을 뿌려줘서 최대한 저에게 이점이 있는 상태로 플레이를 하려고 했습니다. 아니 이게 뭐지? 얘 핵이다. 얘 핵이에요. 일단 더 볼게요. 일단 핵은, 핵은 맞는 거거든요. 고요. 이번만 끝나고 제가 한번 리플레이 돌려봐야겠다. 킬 일부러 많이 안 한 것 같거든요. 어, 아닌가? 이걸 진다고? 핵쟁이 상대로는 블랙비어드가 제격이죠. 다음 라운드에 바로 불비를 들었습니다. 자칼핑이 찍힌 곳에는 아까 제가 의심했던 고요 친구가 그대로 있었고요. 비행기를 좀 많이 했던 사람들이면 다 아는 아주 변태 같은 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칼핑 정확한 것 같아.
어, 아닌가? 어, 방금 되게 핵 같았는데 연막 뒤는 잡는, 잡는 거는 그냥 뽀록인가? 아, 예측하기 쉬운가 이거? 아, 좀 예측하기 어려운데? 이게 여기가 아니라 여기여가지고 엄폐물 하나 더 있어가지고 이거 한번 리플레이 한번 돌려볼까요? 아까 고요 친구? 이런 게 왜 존재하는 거야? 아, 핵 같은데? 그래서 막 계속 여기를 볼 이유가 없잖아요. 되게 애매한 자리에서 보고 있는 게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리플레이도 이상해가지고 그냥 진짜 뉴비인가 싶기도 하고 제대로 뽀록 터진 바로 내밀어. 아, 개뽀록인가? 이게 보는 게 왜 이렇게 어설프냐? 뭐야? 아니, 핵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소리를 듣는 건가? 모르겠어. 되게 애매하게 보니까 checking을. 어, 나, 나, 근데 나는 확신을 못 하겠어요. 드론을 안 깨 또. 근데 이거는 방금은 줌 하기도 전에 맞고 죽은 것 같은데?
Locate and defuse the bomb. Drop the bomb defuser.
헤드라인 긁긴 했거든요. 근데 이게, 이게 지금 연막에 가려져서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태입니다. 위치를 되게 잘 안 듯 하면서도 사플이 안 들리는데 사플을 하고 막 되게 모르겠다 얘는. 그러니까 좀 너무 이상해요. 근데 또 이러고 얘 계속 킬 못했거든요. 이러고 다음 라운드에 일 킬하고 나갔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근데 볼 이유는 없잖아 솔직히 말해서. 핵이면은 그냥 쓱 보고 안, 안 보지. 그래서 안 봐도 되는 곳을 봐가지고, 그리고 핵이었으면 또 일 층에 지하에 오는 걸 봤을 거 아니야. 근데 또 이것도 checking 못해. 그래서 뭔가 되게 이상해 얘가. 그냥 운이 좋았던 건가 두 번 연속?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리플레이 보고 언제 고치냐 이거.
어, 근데 되게 이게 신기한 게 이런 부분에서도 내 고요 위치가 표시되지 않잖아요.
Moving out to locate a bomb and defuse it.
근데 되게 정확하게 바로 보자마자 내, 내 고요야.
The attacker's bomb defuser has been dropped.
근데 이런 걸 반응을 왜 못하냐 이런 거지. 아까 드론도 계속 보고 드론 보기만 하고 반응을 안 해. 핵쟁이들이 이러긴 하거든요. 이게 벽 뒤에 있는 건지 벽 앞에 있는 건지 판단을 못 해가지고 되게 너무 완전 못하는 부분이랑 너무 뽀록 잘 터지는 부분이랑 계속 번갈아가면서 나와가지고 얘가. 라운드 투 파이트.
Insertion. Attackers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또 spawn kill을 하네요. 여기 spawn kill 했었네. 어, 이런 거 있잖아요. 방금도 드론이 드론 깨려고 한 거 아니야 방금? 벽 뒤에 넘어있는? 또 핵 같다니까 이런 거 보면은?
Protect the bombs from being defused by attackers.
<laughs> 이런 이런 플레이를 왜 나와 갑자기?
Ten seconds to insertion.
드론 깨고 돌아서 요 드론을 봤던 거야?
Five seconds to go. Attackers are moving out to locate a bomb and defuse it.
한 바퀴 돈 다음에? 아주 살짝 보였다. 근데 이거는 뭐 리플레이라 가지고 ping 때문에 보인 걸 수도 있긴 한데 계속 되게 둔감하는 애가 갑자기 이렇게 날카로울 때가 있어가지고 이걸 보다가 이거는 헷갈린 거지 핵이면은 자꾸 도네.
Attackers drop the defuser.
이것도 소리 듣고 prefire 할 수 있긴 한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그 다른 증거들이 다른 플레이들이 너무 newbie거든요. 진짜? 아니 이렇게 가만히 있을 그게 아닌데 드론이 간 거면 내밀고 보통 까지 않아요? 드론이 이렇게 내밀었다가 들어가면은? 뭐, 뭐야 이건. 계속 아래 checking하고 또 이런 또, 또 위는 checking해. 복도 긴각 checking할 만 하거든요. 왜냐면은 내 밖에서 엎드리는 위치도 알았으니까 비행기를 잘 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복도 긴각을 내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몸 다 내놓고 이렇게 막 플레이 한다는 게 여기 이렇게 아래 보고 있고 뭔가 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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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애매하다. 근데 그냥 newbie일 수도 있어가지고 또 이런 건 반응 못 하잖아요. 가만히 있는 거는. 그래서 핵이 아닌 것 같아. 또 레식이 뽀록이 잘 터지는 게임이기도 해가지고. 근데 아까 하, 이거를 그래 이거 아까 하던 플레이 계속 하고 이것도 뭔가 나를 뒤늦게 보고 반항한 것 같지 않아요? 여기에 존재를 안다면은 무조건 prefire 갈기거나 peeking을 해가지고 잡아야 되는 위치인데 여기를 보면서 내민다는 게, 근데 아까까지만 해도 우리 팀이 없는 위치에서는 다 몸 먼저 내밀고 그 다음에 aim을 틀었는데 왜 사람 잡을 때만 aim이 먼저 돌아오고 몸이 들어, 몸이 들어가냐 이거죠. 저는 또 몰라서 방금 못했을 것 같아 이거. 또 이렇게 보면은 진짜 못하는 친구가 핵을 껐다 켰다 하면서 쓰는 것 같아요. 이걸 보면은. 그래서 계속 저 털리니까 나갔나 싶기도 하고 정말 의문의 미스테리한 친구입니다. 그 다음에 글라즈를 골랐거든요.
Bomb
글라즈로 뭘 했나 봅시다.
are moving out to locate a bomb and defuse.
아마 이 판에 나갔을 텐데 여기도 보통 여기나 지하 나오는 거 checking할 텐데 계속 가운데를 보네. 여기를 볼 필요가 없잖아요. <laughs> 여기, 여기를, 아 물론 여기 글라즈 위치 본다고 하면은 보는 걸 수도 있긴 한데 아 모르겠다. 뭐 aim 두는 것도 계속 이상해가지고. 그러니까 방금 사프를 듣고 prefire 할 정도의 실력이면은 거의 그 정도면 골드 플레라는 소리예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이거를 보고 계속 그냥 천천히 훑는 게 뭔지 모르겠어. 일단 근데 이건 넘기겠습니다. 이건 잘 모르겠네요. 그냥 이상하다 정도. 그리고 얘를 본 것 같죠? 캅칸을? 갑자기 왼쪽을 보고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방금도 얘를 보다가 바리케이드를 깠는데 보면 peeking 못해요.
Protect your bomb from being defused by attackers. Five seconds left.
이럴 때는 또 여기 몸 다 드러놓고 이거 문 바리케 까다가 여기 앞에 있으면 어떡할 거야.
Attackers must use a bomb.
바로 죽는 거 아니에요, 까다가. 그리고 몸도 다 나와 있는 상태로 peeking하고. 아, droning을 굴려요? 어, 또 안 봐. checking을 안 해. 또 이런 거 보면 아닌 것 같아 또. 이것도 아니 여기를 미리 checking하고 가는 거잖아. 근데 딱 상대방이 있는 곳을 가운데로 바라본 다음에 여기서부터 peeking을 해. 한 명이 더 기다리고 있... 이거 오 대 삼인데 오 대 이인데 지금은 사프를 할 정도의 실력이면은 인원 counting도 어느 정도 할 텐데. 이러고 peeking 싸우면 털렸나? 또 여길 봐. 이거, 이거 모르겠어. 그래서 여길 보는 게 정확히 여기인지 여기인지 몰라, 모르는 건가? 벽 뒤가 어딘지? 이제 알죠? 총, 총구 보였죠? 잡았고. 아, 갑자기 바로 뒤로 prefire 갈긴다. 그럴 수 있긴 해요.
Bomb located by attackers.
아니 사플을 너무 기가 막히게 잘한다고 봐야 되는데 사플이 망한 게임에서. 어? 너 위를 봐? 어, 이거 모르겠어. 이래서 <laughs> 그냥 이거 껐다 켰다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비는 부분이 많아서 진짜 모르겠다 얘는. 난 보통 항상 보면서 항상 확신을 하는데 핵이다 아니다를 어, 얘는 진짜 확신을 안 쏘네. 신고만 넣고 뭐 밴 당하면은 핵인 거고. 예.